우리 아이들과 슈크림이 함께하는 생크림TV 시작합니다. 우리 첫 번째 목적지는 어디일까? 시장. 한라수목원 야시장에 가보려고 합니다. 야시장에 가기에는 너무 이른 시간이긴 한데 제가 아직 주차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야시장에 주차를 편한 곳에 딱 대고 그 근처를 둘러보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출발! 좋아요. 수목원 야시장에 왔어요. 가보자. 아직 열진 않았어. 와, 예쁘다, 그치? 안녕, 육지 사람. 안녕, 난 육지 사람이에요. <laughs> 귀엽다. 한번 우리 돌아다녀 볼까? 뭐뭐 파는지 보자. 호떡을 팔고요. 핫도그, 스파게티, 베트남 부침개. 그래서 이거는 스테이크도 있다. 흑돼지 버거 팔어, 여기는. 우리 한번 쇼핑할까요? 쇼핑? 감귤 모자 너무 귀엽다. 써봐. 너무 크나? M이 낫겠다, 그치? 파인애플 주스랑 감티. 맛있다. 여기 뭐가 정말 많다. 이제 가자. 일단은 야시장 갔다 왔고.
여러분, 이게 초콜릿인가요?
<laughs> 자, 그 다음 목적지는 어디지?
바로 목욕탕!
그럼 갑니다.
고!
고! 아빠가 가고 우리 셋이서 처음으로 캠핑카에서 자는 첫날이에요. 너무 졸려, 피곤해. 우리 까치는 아빠 보고 싶다고 울고 있어. 아빠 보고 싶대. 너는? 아, 피곤해. 얼른 자자. 지금 우리는 목욕탕에서 목욕을 하고 목욕탕 주차장에서 자고 있어요. 허락받고 자는 거예요. 서연아, 자자. 안녕. 생크림이 가고 다음날 아침입니다. 지금 목욕탕 앞에 주차장인데 9시에 나간다고 이야기를 해서 지금 아침 일찍 좀 일어나서 애들 밥 좀 하고 가려고 합니다. 원래 여행할 때 밥은 사 먹으려고 했는데 삼시세끼를 다 사 먹을 수는 없고 아침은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는데요. 아이들 잘 때 저는 밥을 할 겁니다. 냉장고가 이것저것 많이 챙겨와서 콩나물 좀 삶아서 계란 부쳐서 간장에 비벼 먹어야겠어요.
콩나물밥 하는 거는 아이들 거는 참 간단해요. 그냥 콩나물 삶아서 간장에 참기름이랑 계란이랑 슥슥슥슥 그러면 영양가도 좋고 간단해서 해먹기도 좋아요. 사실 생크림 없어서 하는 말인데 생크림님이 같이 있으면 밥에 더 신경이 쓰여요. 근데 아이들이랑 있으면 좀 부담이 덜해요. 사실 그래. <laughs>
Yes, yes, yes. 같이 먹. 네, 엄마.
양념, 젓가락,
안녕이라고? 안녕 젓가락. 안녕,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10초.
간장. 간장이랑 설탕,
설탕도 넣어?
참깨. 끝. 됐어. 헉! 비바람이 부는데? 그치?
응.
헉, 비 쏟아진다. 어떡하냐? 어머나. 나가면 안 되겠다. 오늘 엄마가 비 안 맞게 해줄게. 재밌는 데 데려가 줄게. 걱정하지 마. 알았지?
그냥 오늘은 밖에서 하는 거 말고 실내로 가자.
응. 엄청 쏟아져. 일단 밥을 먹자. 맛집인가요?
네. 네. 구름이 울고 있나 봐, 그치? 응. 엄마.
난감하고만 밖에 비 오니까. 아이가 중이염이 있어서 이비인후과에 가야 하는데 마땅한 주차 공간이 병원에는 없을 것 같아서 여기 목욕탕 큰 공터 같은 곳에다가 주차를 하고 택시를 불러서 그냥 타고 가자. 어때?
오케이.
가자.
다시 한번 해보자.
여기 소아과에 게임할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어우, 책도 있고 아주 그냥 우리 애기들 신났어, 신났어.
나야, 이게? 빨리 택시에.
여기 노형동의 튼튼 소아청소년과.
엄마 빨리.
아이 아플 때 공항 근처에 계시면 여기 오세요.
엄마 빨리.
여기 정말 화끈하게 잘 봐주세요.
아니, 엄마 눌.
이제 소아과는 우여곡절 끝에 갔다 왔고 카카오 택시 이용하니까 진짜 편하네요. 지금 딸기공주가 찍어주고 있어요. 다음 코스는 더 이상 이제 중이염이 없기 때문에 병원에 안 와도 돼요. 그래서 구좌 쪽으로 다시 넘어갈 거예요. 해안도로 쪽이 너무 좋은 것 같고 오늘은 특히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비자림에 갈 거예요. 비자림이 비 오는 날 가면 더 환상적인 숲이래요. 우리 비 오는 날 숲 한번 가보자, 얘들. 알았지?
네.
자, 갑니다. 출발! 비자림 주차장은 다행히 버스 전용 주차장이 있어서 아주 쉽게 주차를 했어요.
아니, 맞죠?
하나, 둘, 셋. 착한! <laughs>
엄마, 근데 내려가서 그냥 걷는 거야?
응. 이게 천년의 숲이래.
엄마, 재밌는 건 왜 없죠?
어?
엄마, 더 많이 비우면 재밌을 텐데.
멋있지 않아? <laughs> 와, 저 숲속으로 빨리 가자. 우와, 드디어 이 천년나무를 찾았습니다. 엄청 멋있지 않아? 진짜 엄청 커, 나무가.
이것은 어떤 곳일까요?
짠.
디자나무 우물 지금 가 아니.
부터 먹어볼까? 왜? 먹어봐.
나 먹어볼래. 이모, 여기 또 김다리감이 있어.
맛있어? 그냥 물맛. 서연이도 손 씻고 먹어봐.
역시 너는 음식을 못 먹겠군요.
<laughs> 비자림 완주를 다 했고 1시간 반 걸린 것 같습니다. 원래 1시간 코스인데 애들이랑 하느라고 1시간 반을 돌았고, 우리 둘째 까치가 쉬마려운 것도 참고 업어달라고도 별로 안 하고 끝까지 잘 완주했어요. 박수! 잘했어. 자, 그 다음은 이제 빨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세화해변으로 좀 이동하려고 합니다. 자, 갑시다. 세화해변으로 출발! 운정 메밀.
아, 숟가락 없죠?
우와, 치즈 돈가스, 감귤 드레싱인가 보다.
언니, 나 숟가락 빌릴게.
돼지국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엄마, 구이.
응? 왜요? 오늘은 아빠가 가고 우리들만의 두 번째 밤입니다. 오늘 우리 어디 갔었지요?
천년나무랑
맞아, 맞아. 우리 천년나무도 보고,
천사나무를 천사랑 저기
비자나무도 보고, 그치? 정말 잘했어, 그치? 여기 우리 까치는요? 아, 여기 아빠 보고 싶다고 울어 지금. <laughs>
<laughs> 말할 수가 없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아빠가 보고 싶대. 방금 아빠랑 영상통화했는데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서. 우리 서연이 발에 이거는 비자림 흙이에요. 여기에 비자림 흙이 가득 담아져 있어요, 발톱에. 안녕. 안녕. 아빠. <laughs> 안녕. 밤인데 빨래가 너무 많아서 여기 24시 빨래방에 왔어요. 서연이는 이렇게 자고 있고, 빨래방이 궁금하대요.
이게 무지개야?
이거 건조기 엄청 큰 거.
근데 왜 이렇게 무지개야?
재밌어, 빨래방?
응.
셋째 날 아침입니다. 우리 애기들은 아직도 자고 있어요. 짠! 바다에 왔지롱.
근데 미역이 없어서 실망이야. 근데 내가 미역을 잘 찾아.
미역?
응, 미역이 있어야 해.
얘들아, 오늘 시장이 열리거든?
어떤 시장?
제주에서 엄청 큰 시장, 전통시장. 시장놀이 가볼래?
나는 거기 안 가고 싶어.
가보자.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주차를 적당한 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동 두 개. 휘뚜루 마뚜루 네가 발라라.
내가 침 발라볼래. 하담이라 발라라.
휘뚜루 마뚜루 딸기잼을 발라라. 바다 보면서 아침 토스트를 먹고 있어요.
나 이빨 흔들려.
응? 뭐라고? 어디? 많이 흔들리면 빼야지.
엄마가 빼야 돼?
엄마 이빨 못 빼는데? 응.
근데 너무 무서워, 엄마가 하는 건. 헷갈려, 하자, 하자. 하자.
안 했어, 아직.
하자, 하자. 못 보겠죠.
됐어, 됐어.
나 하나도.
말하지 마. 하나, 둘.
됐죠?
찍었어? <laughs> 어때?
응.
엄마 잘 뽑았어?
응. 또 아빠한테 전화할게.
아직 기다려.
아니, 아빠한테
아니, 아니. 자, 봐봐, 봐봐. 아팠어?
응.
엄마 처음으로 뽑아봐.
내가 해볼게.
너도 이빨 빼자. 알았어. 아빠 전화해?
응.
알았어.
엄마.
분명히 일어나기는 8시에 일어났는데 지금 시간이 12시예요.
드디어.
드디어 나갑니다.
따단.
꽃도 있고, 와, 너무 예쁜 꽃이다.
엄마 살아있는 거 없어요?
여기 맛있는 젓갈도 있다. 반찬. 귤밭도 가자.
이거 사줘.
아, 이쁘다. 뭐 사줄까? 유니콘 가방에 슬러시 한 잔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엄마
아니요, 이거 언니 좋아서 이거 먹을 거.
그냥 감귤 착즙 주스였으면 좋겠는데 환타였어. <laughs> 아, 웃겨. 이게 분짜리예요.
시장 오니까 좋지?
뭐 옛날에 나
세화장을 좀 구경을 하고 갑자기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주기적으로 현기증이 있어서 잠깐 차에 와서 좀 앉아 있어요.
구독자 캠핑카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하고 여기는
또 캠핑카가 있으니까 좋은 거는 왔다 갔다 하면서 쉬었다가 구경하고 또 풍경 좋은 데서 잠깐 쉴 수도 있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째째 깜발락 쎄쎄쎄. 엄마 우리 이거 만들어 보자. 쎄쎄쎄 울고 때리고 똥 싸고 방구 끼고 호박.
울고 때리고 호박.
어떤 건지 알아?
<laughs> 잘했어.
봐봐, 엄마.
여기 차 세워놓고 나와서 모래놀이를 할 거예요. 판을 벌려봅니다. 좋아요?
네.
여기는 세화해변 해봐. 세화해변.
그래서 여기 바닥에 다 들어가요. 새가 많은 거예요, 새?
<laughs> 세상에, 얘들아, 김영 미역은 미역도 아니었다. 야, 이게 진짜 찐 미역이다. 까치, 이거 미역 가지고 뭐 할 거예요?
반찬.
무슨 반찬 할 거예요?
언니한테 물어봐요.
<laughs> 알았어요. 아주 그냥.
뭘?
<laughs>
씻어야 돼. 씻어야 돼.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미역조림을 하고 있어요.
미역조림.
먹으면 짜잔.
<laughs> 우와, 맛있겠다.
<laughs> 이게 다 소금에다가 미역을.
와, 엄마 배고파. 지금 세화에 있는 미역을 다 잡아다가 미역 농사를 짓고 있어요. 엄청 장난 아닙니다. 여기 세화의 미역은 우리 아기들이 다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우와.
I could be your alpha, I could be your Romeo. Tell them boys back up, I ain't going nowhere. I'ma fuck that back up, put it on your story so all your friends see it, everyone can see it.
아, 여기 날씨 진짜 좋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날이 맑고, 아, 뛰는 우리 애기들 너무 예뻐. 저기 우리의 트레디는 여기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볼 때마다 예뻐요. 잘 만들었어요. 여기 세화는 세화 5일장 할 때 주차 적당히 피해 주지 않는 곳에 하고 맛있는 거 왔다 갔다 먹으면서 애들 놀리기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캠핑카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좋은 점은 찍고 찍고 여행이 아니라 한 곳에 해가 뜨고 또 해가 지고 하는 그 모든 시간을 다 담을 수 있다는 게, 그런 걸 경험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도 여행하면서 아, 여기 아침에는 이랬고 낮에는 이랬고 노을이 질 땐 이랬어 하면서 분명히 우리 아이들은 이 세화해변을 기억할 거예요. 그렇지?
쎄쎄쎄 울고 때리고 똥 싸고 방구 끼고 호박.
<laughs> 세화해변 화장실 옆에 이렇게 좀 안전한 곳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잘 거예요. 우리 애기들 저녁을 너무 일찍 먹어서 배고프다고 저렇게 먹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 공부도 하고 숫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행 다니면서 매일매일 그날의 일기를 쓰고 있어요. 있었던 일을. 이렇게 일기를 쓰면은 뭔가가 더 나중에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사실 노는 게 남는 건데 엄마 맘이 또 애미 맘이 또 그러지 못하고 또 이렇게 바리바리 책을 싸왔어요. 생크림이 어휴, 막 싸던 책을 보고 막 한숨을 <laughs> 내쉬고 웃었는데 <laughs> 알았습니다.
이제 내가 읽어줄게. 제목 이빨 뺀 날. 난 오늘 아침에 창밖을 봤다. 밖엔 바다 풍경이 보였다. 시원한 느낌이었다. 그 다음 밥을 간단하게 먹었다. 토스트였다. 맛있었다. 근데 이빨이 갑자기 아팠다. 보니까 이빨이 흔들흔들 거렸다. 깜짝 놀랐다. 그래서 엄마한테 말했다. 근데 걱정된 느낌이었다. 엄마는 이빨을 뽑아줬다. 무서웠다. 이제 드디어 밖에 나갔다. 일단 또 시장을 갔다. 가방도 샀다. 그 다음 바닷가에서 모래놀이를 했다. 한 마리로 미역 농사를 지었다. 그 다음 식당에 갔다. 끝.
잘했습니다.
공간이 없었어.
공간이 없었어? 응. 오늘 재밌었어?
한 마리로 여러분들 미역 농사를 지었어요. 거기다가 미역 휴게소도 만들었고요. 미역 보관소도 만들었고요. 미역 창고도 만들었어요.
<laughs> 그랬어? 자, 제주도 여행. 자, 아빠 없이 우리끼리 세 번째 밤이야. 하지 마.
아, 그건 좀 높은 말이야.
오늘도 우리 무사히 안전하게 잘 마무리했고요. 자, 오늘 여기서 오늘은 안녕 인사. 안녕, 잘 자요.